교실에 있는 학생들은 모두 자리에서 일어서 주십시오. 지금부터 1월 개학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본 개학식은 유튜브로 생방송 진행하고 있으며 2학년과 6학년 학생은 교실에서, 나머지 학년은 각 가정에서 함께 참여하고 있습니다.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학생 여러분은 자리에서 일어나 국기를 향해 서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이어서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애국가는 1절을 부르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 주십시오. 2020학년의 겨울방학을 마치고 1월 개학을 맞이한 여러분께 교장 선생님께서 당부와 격려의 말씀 하시겠습니다. 전체 차렷! 교장 선생님께 경례! 바로.
예, 우리 사랑하는 다대 어린이 여러분, 그리고 존경하는 학부모님, 오늘은 2021년 1월 25일 월요일입니다. 짧은 겨울방학을 마치고 오늘 개학을 하는 날이죠. 오늘부터 개학을 합니다마는 2학년하고 6학년은 학교에 등교를 하였지만 나머지 1학년, 3학년, 4학년, 5학년은 가정에서 원격으로 개학식을 참여하게 됩니다. 따라서 오늘 유튜브를 통해서 참여하는 우리 1학년, 3학년, 4학년, 5학년 어린이들도 교장 선생님 말씀을 좀 잘 귀담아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다대초등학교 어린이 여러분, 이번 겨울방학은 코로나로 인하여 짧은 겨울방학을 보냈습니다만은 학생 여러분들이 코로나 방역수칙을 잘 지켜주고 또 가정에서 열심히 방학을 잘 보냈기 때문에 오늘 2학년하고 6학년 학생들은 모두 등교를 하였고 나머지 1학년, 3학년, 4학년, 5학년 학생들도 가정에서 원격 수업을 참여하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겨울방학을 건강하고 보람있게 보내준 우리 다대초등학교 어린이 여러분과 우리 학생들이 겨울방학을 보람있게 보낼 수 있도록 가정에서 잘 지도해 주신 학부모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짧은 겨울방학이었지만 학교에서는 그 일정에 따라서 방과후 활동도 열심히 이루어졌고 또 영어 캠프도 정상적으로 진행이 되었으며 도서관도 정상적으로 개방을 하였습니다. 교장 선생님이 특별히 이번 겨울방학에 학생들의 도서관 활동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지고 살펴보았습니다. 그랬는데 교장 선생님이 가끔씩 도서관에 올라갈 때마다 도서관이 꽉 차서 우리 학생들이 도서관을 열심히 이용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특히 방학 내내 하루도 빠지지 않고 도서관을 이용한 학생들이 아주 아주 많다는 우리 사서 선생님 말씀을 듣고 우리 학생들이 방학 동안을 이용해서 도서관을 이용하고 책을 많이 읽었다는 점에서 교장 선생님은 우리 어린이들의 미래가 아주 아주 밝게 느껴졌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다대초등학교 어린이 여러분, 책을 많이 읽는 것은 여러분들의 미래 꿈을 가지는데 대단히 중요합니다. 방학이 지나고 나서 2월에도 역시 꾸준하게 여러분들이 책을 읽는 도서관을 많이 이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다대 어린이 여러분, 오늘 이제 개학을 하였습니다. 오늘부터 정상적인 학교 생활이 이루어지지요. 오늘 등교한 1학년, 2학년과 6학년은 학교에서 일과 시간에 따라서 일과를 운영하고 점심 급식까지도 이루어지게 되고, 나머지 가정에서 원격 수업을 받는 어린이들도 선생님이 짜준 일과표대로 하루를 정상적으로 생활을 하면 좋겠습니다. 이제 이 방학이 끝나고 개학이 이루어졌습니다. 지금부터는 이제 여러분들이 한 학년씩 올라갈 마무리를 해야 될 시간입니다. 1학년부터 5학년까지는 이제 한 학년씩 올라가겠지요. 3월 1일부터. 그 다음에 6학년들은 중학교에 가게 될 것입니다. 며칠 전 중학교 배정 통지를 받았을 거예요. 우리 학교 학생들은 다대중학교, 다송중학교, 두송중학교 이렇게 세 개 학교에 주로 배정을 받았는데, 우리 6학년 어린이들은 이제 중학생이 될 꿈을 갖고 지금부터 조금씩 조금씩 준비를 해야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다대 어린이 여러분, 건강하게 겨울방학을 마치고 오늘 개학을 하게 된 여러분들에게 교장으로서 고맙게 생각합니다. 지금부터 마무리를 잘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체 차렷! 교장 선생님께 경례! 바로 다음은 교가를 제창하겠습니다. 교실에 있는 학생들은 자리에서 일어서 주십시오.
2020학년도의 마지막 한 달입니다. 마무리와 새로운 준비 잘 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1월 개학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